보드게임으로 즐기는 술자리, 술이 아닌 게임으로 분위기를 띄워보세요. 특별한 날 조카에게 줄 선물이 고민되시나요? 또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색다른 게임이 필요하신가요? 그 해답은 바로 TKS 보드 펜싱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십사 세 이상의 연령대에 적합하며 조카에게는 깜짝 놀랄 선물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친구들과 함께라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. 더욱이 이 제품은 인스타그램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주목받고 있는 핫 아이템입니다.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아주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별한 선물로도 훌륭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한 이 제품은 인스타그램에 공유하기에도 최적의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TKS 보드 펜싱 게임을 경험해보세요. 전략과 스릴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차원의 게임, 자석 체스 배틀을 만나보세요. 혹시 체스가 다소 지루하게 느껴지셨다면 이 제품이 신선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배틀 마그네틱 체스 세트 자석 구슬 스무 개와 룰렛 포함은 전통적인 체스를 넘어서 더욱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게임은 십사 세 이상 누구나 즐길 수 있으며 전략적 사고를 통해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벌칙 룰렛 덕분에 게임의 재미가 한층 더해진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배틀 마그네틱 체스 세트를 경험해보세요. 새로운 도전과 즐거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나로 즐기는 네 가지 게임의 매력, 미니당구대 four in one 멀티게임기 포켓볼 탁구대를 만나보세요. 작은 공간에서도 다양한 게임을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이 혁신적인 제품은 여러분의 놀이 경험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이 멀티게임기는 당구, 포켓볼, 그리고 탁구까지 단 하나의 기기로 모두 가능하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완벽한 선택이며 사용자들은 다양한 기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공간 절약 효과를 극찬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 다채로운 게임의 즐거움을 하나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